짠녕하세요. 짜지않은 짠테크 짜짠댁입니다. 구월 첫날입니다. 남편과 함께 디스크 치료를 받으러 왔어요. 절약하면 건강관리는 무엇보다 중요한데 매번 병원비 탈탈 털릴 때마다 아까워 죽겠습니다. 치료를 받고 장을 보러 갔어요.
음,
환상의 나라 트레이더스로 갑니다.
사, 오, 육, 칠, 팔, 구, 에 아홉 개다.
아홉 개짜리 사자.
값비싼 마늘도 사고 남편 친구들도 샀습니다. 사실은 차돌박이 숙주볶음이 먹고 싶어서 왔는데 가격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랄 뻔했습니다. 안 되겠어요. 아쉬운 대로 닭 한 마리 잡아갑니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족발냉채. 이런 건 살 안 찌지 않을까?
할 말이 없네요. 면목도 없습니다. 차돌박이 냉채 족발 잘 참아놓고 결국 감자탕을 먹으러 왔어요. 구월 첫날부터 외식입니다. 이번 달 식비 이십오만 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많이 받아야 실수형으로
마음을 가다듬고 구월 식비절약 지대로 시작해봅니다. 친정엄마께서 간고등어 몇 마리를 주셨는데 한 마리는 구워 먹고 두 마리는 찜해 먹으려고요. 백종원쌤 양념장입니다. 뭘 먹을 땐 백종원쌤만 따라해도 대충의 맛은 낼 수 있습니다. 백종원쌤이 최고가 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금요일입니다. 냉파 요리 중 가장 가성비 좋으면서 맛도 좋고 남녀노소 좋아하는 최고의 특식, 이 요리는 바로바로 영양 만점 오므라이스입니다. 지단을 이쁘게 붙여보려고 했는데 그냥 밥을 덮는 것에 의의를 두기로 했습니다. 만능소스 굴소스만 있다면 엔간한 볶음밥 요리는 제패할 수 있어요. 순식간에 오므라이스 완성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냉국.
냉국이에요.
아, 냉국이여라. 그나저나 고등어가, 어, 고등어 있네?
음! 여보 주려고 남겨놓.
오빠 솔직히 몰랐잖아, 고등어 있는지 없는지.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토요일입니다. 차돌박이 대신 잡아온 닭으로 무슨 요리를 할까 고민하다가 냉장고에 감자가 있어서, 냉장고에 양파가 있어서 닭볶음탕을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닭 요리 중에 제일 만만한 게 닭볶음탕인 것은 비밀입니다. 이런, 다시 보니까 그냥 닭탕이네요. 아무래도 이십사 시간 졸여야 할 각입니다. 집에 대파가 똑 떨어져서 부추를 넣었어요. 제법 볶음탕 비주얼이 나오기는 하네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까 우리 여보 도리도리 실력이 없댔구만?
딱 날씨가 좋아버리는구먼.
좋아버리는구만.
음, 놀러가기 딱이구먼.
딱이구만.
결국 이날 급으로 절약여행을 떠났습니다. 아침에 만든 닭볶음탕과 함께요. 친정엄마가 사과와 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놀러간 날 병천순대도 이 인분 업어왔어요. 수술 시작합니다.
튼실한 순대가 한가득이에요. 곁들여 먹을 부추무침도 쓱싹 만들어 봅니다. 그런데 이놈의 부추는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 부추무침으로 드디어 모두 처리했습니다. 부추독립 만세! 순댓국이 완성되었습니다. 병천으로 출발해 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포장하면 많이 주는 곳에서 먹고 싶을 때 먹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앞으로 포장을 해와요. 우리 바깥 음식도 먹고 푸짐하게 먹고 일석이조. 누이 잡고 외부 좋고.
응.
뭐지? 누이, 어.
요리 좋고 배부.
드디어 대파를 사러 왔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지 못합니다. 오늘은 요리하기 귀찮아서 특별한 라면을 먹어볼까 합니다.
오징어를 통으로
라면을 끓일 때도 절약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부스러기 하나까지 탈탈 털어 끓여봅니다. 오늘의 특식은 마트에서 사온 오징어를 넣은 해물라면입니다. 계란 두 개 탁 까놓고 마지막 고춧가루 넣으면 스페셜 해물라면 완성입니다.
아우, 좋다.
이거 뭐 오징어를 생각한 거 신의 한 수였어요.
딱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딱 이렇게 그려져. 딱 그런 그린 다음에 적재적소에 딱 배치를 하는 거지.
남편의 성원에 힘입어 오징어 요리 이 탄 이어갑니다. 할 수 있는 요리가 별로 없어서 냉장고 속 재료들 모두 때려넣고 오징어 볶음을 해볼랍니다. 파프리카와 당근을 넣으니 후라이팬에 봄이 온 것 같습니다. 볶다 보니 점점 배고파져서 마음이 급해졌어요. 서둘러 나머지 재료들을 넣고 shake it shake it 시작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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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들야들해.
맛있지?
다, 오빠 방금 먹어.
우와, 우리 여보 당근 먹어?
음? 이렇게 양념을 달달하게 볶은 당근은 맛있어.
음.
오늘도 저희 집 식탁에는 냉파 요리가 올라갑니다. 냉장고 파먹기. 냉장고 속 재료를 최대한 활용해서 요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요리하다 보면 아, 이것만 있으면 더 맛있을 텐데 아쉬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새로 재료를 사지 않고 냉장고 속 재료들로만 사용해서 아쉬우면 아쉬운 대로 집밥을 해먹는다면 식비를 줄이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닭치찜만 먹으려고 했는데 저희 집 큰아들이 돈가스가 먹고 싶다고 하네요. 이래서 제가 살을 못 빼나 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이렇게 물었지? 여보야, 천천히 먹어야지. 혓바닥 자를 뻔했어.
회사에서 보낸 추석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이날만을 기다렸어요. 식비 절약의 최고인 구성입니다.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독이 있나 없나 먹어봐야 할 것 같아요. 반절은 계란옷을 입히고 나머지 반절은 오리지널로 구워봅니다. 노릇노릇한 게 아무래도 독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궁합을 본다면 먹는 거에 있어서 궁합은 진짜 최상 나올 것 같아.
<laughs> 그건 완전 뭐 해볼 필요도 없는 거지.
궁합이 괜히 그런 게 아니야.
이거야. 먹는 거야. <laughs>
평창으로 여행 갔을 때 정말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있는데요. 그 음식은 바로 황태국과 제육볶음입니다. 오늘은 그 추억의 음식으로 평창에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황태국을 난생 처음 끓여보는 거라 살짝 긴장이 됐어요. 생각보다 황태가 비싸더라고요. 비싼 재료 망치지 않으려고 인터넷 검색 찬스를 써서 최대한 레시피대로 요리를 해보았습니다. 는 개뿔, 결국 제멋대로 간을 맞춥니다. 레시피는 이 인 기준인데 저는 지금 십 인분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 활용점정 콩나물과 새하얀 두부, 그리고 계란물을 부어 한 소끔 끓여내면 평창의 그맛 황태국 완성입니다. 이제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반찬, 제육볶음입니다.
오므라이스 괜찮다.
냉장고 속 버섯도 넣고 황태국 끓이고 남은 콩나물까지 넣으니 콩나물 불고기가 되었습니다. 제육볶음과 콩불은 한 끗 차이인가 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육볶음 맛있게 됐다. 아니, 제육볶음 아니야. 콩나물 불고기야. <laughs> 급 메뉴 변경.
맛있어.
아, 좋다.
아, 조합 쩐다.
<laughs> 좋다, 여보야.
어. 아, 조합 마음에 든다.
음. 아, 이 조합 꿀조합이다, 여보야.
음. 아,
집밥 먹다 질린 저희 돼지 부부는 오랜만에 바깥 음식으로 만찬을 즐겨봅니다. 수원 사람이라면 다 아는 만두가 유명한 집입니다. 단언컨대 보세권에 있다는 건 행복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기야, 이거 얼마나 이 짜짠댁스러운 밥상이야, 이거. 삼겹살 대신 뒷다리, 상추 대신 양상추. 근데 충분히 맛을 내잖아, 이거. 점심을 평상시보다 자, 조금 먹었거든?
왜 그랬대요?
다이어트 하려고.
<laughs>
<laughs>
저희 부부는 믿었습니다. 식비 절약을 하며 지낸 하루하루가 모이면 반드시 우리가 꿈꾸는 그날을 맞이할 거라고요. 얼마 전 그 꿈을 이루고 저희 부부는 여전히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요. 남은 추석 연휴 풍성하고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짜지 않은 짠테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짠요.